Brownian motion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Brownian motion은 stochastic process입니다. 예, 그래서 W라고 쓰고요. R D D dimension에 있고 티제로에서 시작해서 infinity까지 가는 그런 과정을 표현합니다. 그래서 S에서 T까지 변할 때 그 차이가 Gaussian 분포를 따르고요. Covariance로 보면, 보면 Q 곱하기 어떤 T-S인데 T- T-S는 S에서 T까지, T까지 변할 때 거리고, 그 다음에 이 Brownian motion을 보면 시작점이 티제로인데 티제로에서는 영 벡터를 갖고 세 번째로 티원, 티투, 티쓰리, 티엔이 이렇게 쭉 있을 때 이 차분 있죠? 예, 더블유티투 마이너스 더블유티원 각 시점마다의 차분을 구해보면은 이게 독립이고 Gaussian 분포를 갖습니다. 예, 그러니까 겹치지 않는 인터벌에 대해서 그 차이를 구하면은 Gaussian 독립이고 Gaussian 분포를 갖게 됩니다. 그 다음에 여기서 Q는 diffusion matrix라고 부릅니다. 예, Brownian motion의 특징을 볼까요? 더블유티는 T에 관해서 미분이 불가능합니다. 예, 그 다음에 white Gaussian noise 엔티의 spectral density가 Q라면 이 Brownian motion의 같은 Q를 diffusion matrix로 갖는 Brownian motion의 미분으로서 white Gaussian noise를 생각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. 이거를 이용하면 예, 어떤 dynamics를 표현할 때 좋은 성질들이 있어요. 그거에 대해서는 나중에 살펴볼게요.